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현호프로입니다. 여러분들이 드라이버 연습을 하시다 보면 보통 연습장에서 한 몇 분 정도 연습을 하시나요? 드라이버 연습은 가급적이면 20분을 넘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해요. 드라이버라는 클럽의 수명도 굉장히 걱정이 되고요. 이건 하나의 뭐 좀 그냥 저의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드라이버가 잘 만든 분들은, 스윙이 좋은 분들은 드라이버 연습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데요. 효율적으로 하루에 10분만 간단하게 연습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일전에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지만 2020년 드라이버를 잘 치고 싶어하는 골퍼들에게 필요한 레슨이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영상을 찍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드라이버는 지금 임팩트 백이 이렇게 있으면 이 페이스와 임팩트를 이렇게 때리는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보통 공을 치잖아요. 그쵸? 이렇게 치는데 체력이 약하신 분들은 공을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연습장에서 그냥 아마 1시간씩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원래 드라이버는 그렇게 연습하시면 안 되는데 안 된다고 해도 계속 연습하시니까 제가 만든 영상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설명드린 방법으로 드라이버 연습을 하시면 드라이버가 가장 쉬운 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공을 치죠. 페이스 면으로 뒤에서 들어와서 약간 인아웃으로 던지는 분도 있을 거고, 뭐 드라이버는 당연히 인아웃이 좋긴 하니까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계속 진행이 되다 보면 지치면 채가 못 쫓아와요. 근데 여러분들의 마음, 여러분들의 정신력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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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거리 조금 더를 더 원하게 돼요. 마음은. 하지만 내 체력은 점점 연습할수록 체력이 지쳐서 어느 순간이 지나면 채가 쫓아오지 못하다가, 이렇게 쫓아오지 못하다 뒤에서 쳐져 있다가 당기거나 찍어치게 돼요. 필드 나가면 또 티를 확 부러뜨리는 분들도 분명히 내가 인아웃으로 공을 쳤는데 이렇게 찍어치는 느낌으로 나올 때가 그렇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이 부분을 해결을 할 건데, 그럼 채가 이렇게 못 쫓아오는 거죠. 쫓아오지 못하는 거죠. 오른 팔꿈치가 몸 밖에 빠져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왜냐면 채가 다니는 길은 여기여야 되는데, 그쵸? 이 부분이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내려오는 거죠. 몸 뒤쪽. 이걸 laid off가 심하다 뭐 이렇게 그러는데 처져서 내려온다. 이렇게 내려오면 드라이버가 안 맞고 엄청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면요, 제가 임팩트 백이 있잖아요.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백스윙을 이렇게 했으면요, 여러분 이 솔 플레이트 있죠? Sole plate. Sole plate를 여기 위에다 치세요. 여기 위에다 이렇게 치세요. 위에다 이렇게 치세요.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솔 플레이트로 임팩트 백을, 임팩트 백 원래 벽에다 딱 고정해 놓고 하면 좋은데 이 사선으로 이렇게 때렸어요. 여기서 이렇게 때렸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실제로 이렇게 공을 치면 어떻게 되죠? 실제로 공을 이렇게 치면 뭐 난리 나겠죠, 공이. 그쵸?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방법론을 하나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한 뼘 있죠? 공에서 한 뼘 뒤를 이 바닥으로 칠 건데요. 바닥으로, 이 드라이버 헤드 바닥으로 공 한 뼘 뒤를 칠 건데요. 이때 틀림없이 헤드가 어느 정도 열려 있는 상태에서 치셔야 돼요. 열려 있는 상태에서. 그럼 제가 한번 스윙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제 어떤 동작이 나오냐면 백스윙을 이렇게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점점 다운스윙하면 이제 몸이 드라이버를 오래 연습하다 보면 체력이 지치면서 팔이 몸에 이렇게 달라붙어서 얘가 나갈 공간이 없어서 못 치는 거거든요. 그 문제예요. 그 문제. 하지만 그러니까 채가 기니까 아무래도 나갈 공간이 점점 없어지죠. 이 상태에서 계속 들어오면 괜찮은데 그립 끝을 계속 당겨주면 헤드는 계속 원심력을 갖는 스윙을 하면 문제가 없는데 이제 채가 도는 힘이 없어졌죠. 원래 클럽은 이렇게 헤드가 돌아야 돼요. 돌아서 때려야 내가 편한 건데 도는 힘이 없어지면 뒤에서 못 쫓아오고 나만 혼자 가죠. 왜? 골퍼의 욕심은 끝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은 욕심이 많고 체력은 지쳤고. 그럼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엄마가 애 끌고 가는데 애가 걷기 싫어갖고 이렇게 질질 끌려가는 거죠. 헤드가. 이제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솔 플레이트로 처음에는 공을 이렇게 직접 이렇게 치는 느낌으로 이미지를 만드세요. 두 번을. 그런 다음에 실제로 칠 때는 공 뒤쪽을 한 뼘이나 아니면 그 한 뼘 안쪽, 바로 공 뒤도 괜찮아요. 그쪽을 바로 솔 플레이트를 이용해서 내려주는데, 뭐 찍는 건 아니에요. 내려주면 다운스윙 할 때 헤드가 이쪽보다는 이쪽으로 나오거든요. 약간 손 뒤보다는 손 앞쪽으로 내려오는 이동 경로가 생겨요. 이러면 여러분들 힘이 하나도 안 들어요. 약간 슬라이스 나는 거 그냥 내비두시고요. 드로우 나면은 뭐 좋은 거고요. 슬라이스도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제 드라이버를 백스윙을 했으면 어프로치 하듯이 그냥 편하게 내려주시면 돼요. 그럼 약간 지금 저 슬라이스 약간 났거든요. 엄청 편해요. 피니시 안 해도 돼요. 그냥 내려주면 편해져요. 그래서 가끔 프로 선수들 입스 걸린 친구들을 이 방법으로 교정을 하기도 하거든요. 입스라는 게 뭐죠? 여기 와서 막 뭔가를 막 하는 거죠. 그게 없어져요. 딱 내리면 그냥 공에 맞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 PGA 투어 선수들이 드라이버로 공을 치는 각도가 이렇게 올려치는 게 아니에요. 마이너스 1도로 내려쳐요. 약간 그런 느낌 정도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친구들은 1년 내내 경기를 해도 공이 삐뚤어가지 않아요. 왜냐면 올려치는 건요, 공을 치면 칠수록 더 올려서 더 올려서 그러다 망하게 되거든요. 적당히 올려야 되는데, 그래서 드라이버를 연습할 때도 약간 내려치는 느낌도 연습을 하면 올려치는 느낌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항상 골프는 균형이 맞아야 돼요. 드로우를 난 잘 친다? 나중에 훅으로 바뀌고요. 페이드를 잘 친다? 나중에 슬라이스로 바뀌어요. 슬라이스, 훅, 슬라이스, 훅. 조금 삐뚤어, 조금 삐뚤어, 조금 이렇게 좀 균형이 맞아야 돼요. 자전거 탈 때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이 똑바로라는 거 아시죠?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밸런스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공을 치실 때 백스윙을 한 이후에 이 상태에서 이런 이미지를 가지세요. 다운스윙을 하면 솔 바닥으로, 요 바닥으로 공을 칠 것처럼 내린다. 직접 치지는 말고요. 그럼 제가 가까이 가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공하고 헤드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보통 여러분들이 이렇게 치잖아요. 이렇게 치는데, 이렇게 치다 보면 연습 여러분들 한 30분, 20분 하면 힘 없어서 나중에 이게 뒤에서 이렇게 풀려버려요. 이게 힘이 여기까지 전달이 안 돼. 그러면 약간 위에서 내려놓듯이 내려오면 좋죠. 그때 어떻게 오냐면 이런 이미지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런 이미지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는 공이 어떻게 맞냐면 여러분들 채가 너무 뒤에서 넓게 오면서 감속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가속이 생겨요. 왜냐면 이렇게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그걸 약간 공 뒤에다 내리면 이렇게 약간 열린 듯이 내려와서 채가 닫히면서 공이 떠나게 되면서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속도의 피크 구간을 만나게 돼요. 가속 지점을 알게 되죠. 그리고 내가 힘을 하나도 안 줘도 돼요. 우리 웨지 칠 때, 샌드웨지 칠 때 그냥 채 툭 떨어지면 가죠. 그런 느낌으로 드라이버를 치실 수 있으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2라운드, 3라운드를 해도 드라이버를 칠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약간만 왼쪽 보고 하셔도 좋고요. 이렇게 쉽게 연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만약에 여기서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을 할 때 약간 여기로 솔 바닥으로 공을 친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실제로 치는 건 아니죠. 약간 공 뒤를 이렇게 칠 거죠. 그럼 제 몸은 어떻게 되냐면 몸은 심지가 이렇게 기울여서 이렇게 꽂게 돼요. 그럼 여러분들 그 장대 높이 뛰기 할 때 보통 이렇게 막 달려가서 장대를 딱 꼽죠. 꼽죠. 우리 축도 임팩트 할 때 약간 비스듬히 이렇게 꽂혀야 돼요. 그래서 이게 보잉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일어나면서 피니시를 하는 거거든요. 이제 이런 부분을 만들려면 요 이미지가 상당히 도움이 돼요. 백스윙 했으면 스윙을 하지 말고 그냥 내려보는 거예요. 어디까지나 이건 힘없는 골퍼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고, 또는 지속적으로 드라이버가 안 맞는 분들한테 꼭 필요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당연히 티는 낮아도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필드를 갔는데 티를 계속 높인다. 그것도 망하는 지름길이에요. 어느 정도까지는 유효기간이 있어요. 공을 때릴 수 있는 가속을 낼 수 있는 유효기간이 있어요. 그게 지나고 나면 감속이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피니시를 못하면서 그때서부터 이렇게 인아웃으로 잘 가던 게 여기서 이제 가속이 구간이 여기서 끝나고 찍게 되죠. outside in으로. 근데 내가 outside in으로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왜냐면 그 전까지 이렇게 드로우 잘 쳤거든요. 네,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내려놓는, 솔 플레이트를 내려놓는 존을 만들어 놓고요. 공 뒤쪽에다가 만들어 놓고 백스윙 했으면 제가 볕단을 벤다 그랬죠. 그렇게 내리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의도하신 그런 스윙보다, 의도하고 이렇게 했던 스윙보다 훨씬 더 힘 전달을 잘 할 수가 있어요. 특히 힘없는 골퍼들한테는 굉장히 희소식 같은 새로운 내용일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네, 저도 지금 저녁 때 힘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치니까 쉬워요. 왜? 위치 에너지를 썼거든요. 근데 저도 보통 때는 이렇게 안 쳐요. 보통 어느 정도 라운드를 하다 보면 제가 알아요. 이걸 내가 해야 되겠다. 티를 자꾸 높이고 싶다? 요럴 때쯤 해요. 그럼 티를 갑자기 쑥 내린 다음에 다운스윙을 하면 여기서부터 점진적인 가속도가 줄지 않아요. 왜냐면 저는 회전 에너지보다는 위치 에너지를 썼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힘이 돌리는 에너지가 있고요. 위에서 툭 떨어뜨리는 에너지가 두 개가 있어요. 적절히 좋아해야 돼요. 근데 그게 뭐가 좋다는 사실은 좀 말씀드리기 좀 힘든 부분이에요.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잘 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백스윙을 하고요. 피니시 안 하죠. 백스윙을 하고 솔 플레이트를 바닥에다 내려놨더니 몸을 제가 이러고 있죠. 허리도 쓰게 되고 몸도 약간 뒤에 남겨두게 되고 보낼 수 있는 자세를 하게 되죠. 이런 느낌으로 해보세요. 백스윙 했죠? 백스윙 했죠? 여러분들 채 못 쫓아오면 어떻게 돼요? 채가 다 엎어져 있어요. 근데 솔 플레이트를 공 뒤에, 한 뼘 안쪽 뒤에다 이렇게 내려놓는데, 혹은 이 솔 플레이트를 바로 공을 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덮일 수는 없죠. 그럼 어떻게 보면 지나치게 빨라진 로테이션을 지연시키는 동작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치면요, 드라이버 우드, 유틸리티 정말 쉬워져요. 한번 해보세요. 사실 옛날에는 굉장히 비싼 유료 버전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이건 제 생각이에요. 네, 좋아요. 그러면 여기서 그래서 저는 드라이버를요, 사실 제일 쉬운 클럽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기술 정도 하나는 갖고 계시면 여러분들 골프 인생에 굉장히 많은 도움 될 거예요. 꼭 한번 해보세요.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아주 소중한 유료 버전 말씀드렸고요. 공짜로요. 열심히 하시고 공짜 레슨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내 것으로 소중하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